안녕하세요. 저는 며칠 전 결혼식을 올린 삼십 대 여자입니다. 시아버지가 특이하신 분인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저를 놀라게 하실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여전히 어이가 없고 황당할 뿐입니다. 저희 친정아버지는 현재 고주파 공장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쉽게 말하자면 피브이씨 고주파 비닐 융착 제조를 전문으로 하시는 고주파 공장이고요. 제가 초등학생일 때부터 해오셨기 때문에 이제 이십 년이 넘었고 이제는 자체적으로 제품을 생산하기도 하고 대기업의 수주를 받는 일도 있을 만큼 안정적인 상태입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제가 이 일을 물려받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여자가 하기에는 너무 고된다는 이유에서였죠. 사실 저도 아버지가 얼마나 고생하시면서 여기까지 오셨는지 알았기에 차마 엄두가 나지 않았고요. 그런 이유로 저는 대학교를 졸업한 뒤 중소기업 회계팀에 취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네요. 남편은 당시 저와 같은 팀에 입사한 동기였어요. 사실 남편과 처음부터 사랑에 빠진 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하는 사교적인 성격인 저와 달리 남편은 말수도 적고 조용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일 년 가까운 시간이 흐르는 동안 거의 인사만 하고 지낼 만큼 서먹한 사이였네요. 그러다 언젠가 남편이 계단에서 넘어져 다리가 부러지게 되어 출근을 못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상사가 저를 불러서는 그래도 한솥밥 먹는 동료인데 한번 어떤지 대표로 보고 오라고 하더군요. 그날 퇴근 후 근처 편의점과 반찬 가게에서 이것저것 몇 개 사들고 남편의 집에 갔습니다. 사실 이런저런 이유를 떠나 혼자 사는 남자 집에는 처음 간 거라 어색하기도 하고 긴장도 되더라고요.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남편도 혼자 사는 집에 여자가 온 건 처음이어서 몹시 쑥스러웠다고 해요. 아무튼 집에 들어가자 남자 혼자 살아서 그런가 집이 엉망이더라고요. 아무래도 다리가 불편하니 그런 것 같아서 대충 쓸고 닦고 치워줬어요. 그리고는 미리 사간 음식들을 냉장고에 넣어줬고요. 그렇게 한 삼사십 분 정도 있다가 얼른 나왔어요. 그리고 얼마 뒤 회사에 복귀한 이후로 남편이 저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더라고요. 말수도 없고 조용한 사람이 저한테 자꾸 말을 걸고 주말에 만나자고 하고 그렇게 남편과 얼떨결에 연애를 하게 된 거죠. 남편과의 연애는 잔잔한 호수 같았어요. 남편은 감정에 동요하는 타입이 아니라서 싸울 일도 크게 기뻐할 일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 이후로 연애를 시작하고 반년 정도 지났을 무렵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하루는 저에게 자기의 과거를 고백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어머니를 잃고 그 후로는 시아버님과 둘이서 살았다고 해요. 하지만 시아버님은 남편에게는 영 관심이 없으셨고 늘 바쁘신 분이었기에 사실상 키워주신 건 시할머니셨다고 하더라고요. 대학도 시할머니께서 보내주셨고요. 하지만 남편이 대학을 졸업하던 해 시할머니는 돌아가셨대요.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니 가끔씩 모든 걸 초월한 듯한 남편의 태도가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리고는 남편은 이런 부족한 자신과 결혼해줄 수 있겠냐고 물었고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러겠다고 했어요. 남편에게 하루빨리 완전한 가정을 만들어주고 싶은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경솔했던 건 아닌가 후회가 됩니다. 연애 시절부터 친정 부모님은 남편을 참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다만 무슨 일 때문에 시부모님께서 이혼을 하게 된 건지는 늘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저도 그 점이 늘 궁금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남편이 먼저 말해주기 전에 묻는 건 그 사람의 상처를 후벼파는 일이 될 것 같아서 차마 묻지 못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래도 물어봤어야 했던 것 같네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이후로 저는 자연스레 남편의 집에 들리는 일이 많아졌어요. 그러다 하루는 굉장히 어색하고 불편한 상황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남편 현관 비밀번호를 알기는 하지만 그래도 평소 같으면 미리 남편에게 연락을 하고 가는 편입니다. 하지만 그날은 제가 핸드폰을 집에 두고 나와서 연락을 할 수가 없었어요. 손에는 친정 어머니가 싸주신 국이랑 반찬이 있었고요. 얼른 냉장고에 넣어만 두고 가려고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갔는데 거기에 시아버지가 계셨어요. 제가 현관을 열자 집안에 계시던 시아버지가 누구냐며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시더라고요. 저 역시 그때만 해도 시아버지를 직접 뵌 적이 없어서 순간 당황했고요. 그때 방에서 나오던 남편이 저를 보고는 한숨을 한 번 내쉬고는 들어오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얼떨결에 거실에 모여 앉았습니다. 시아버지는 저를 노골적으로 훑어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남편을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시며 남자라고 집에 여자도 드나들고 우리 아들 대단하다며 엄지손가락을 치켜드시더군요. 그런 시아버님을 남편은 매섭게 노려보며 말 조심하시라고 쏴붙이곤 저를 배웅해주러 나왔습니다. 제가 남편에게 혼자 사는 거 아니었어? 라고 묻자 남편은 며칠 전부터 갈 데가 없다며 저렇게 와서 버티고 나가지도 않는다며 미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결혼 전에는 내보낼 거니까 신경 쓰지 말라고요. 남편의 말을 저는 별 의심 없이 믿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제가 순진하고 어리석었어요. 결혼 준비는 크게 어려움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시아버지는 계속 남편 집에 계셨지만 전세 계약이 곧 끝나는 걸 알고 있었기에 크게 신경 쓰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불행인지 다행인지 시아버님은 결혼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에 대해선 의견도 없으셨고 관심도 없으셨고요. 주변 사람들이 저에게 너는 시어머니가 없어서 크게 어려울 건 없을 거라더니 정말 그렇네라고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시아버님이 저에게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내용은 결혼식 날 시어머님 자리도 비었는데 초라하게 보이기 싫다는 말씀이셨어요. 며느리로서 미리 그런 마음을 헤아려드리지 못해서 굉장히 죄송스러웠어요. 저는 어떻게 해드리면 좋겠냐고 조심스레 물었고 그러자 아버님은 일단 폼나게 멋을 내고 싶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그 주 주말에 남편과 시아버님을 모시고 강남에 있는 유명한 정장가게에 가서 시아버님 정장도 맞춰드리고 신고 싶으시다는 백구두도 한 켤레 싸드렸어요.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시아버님이 귀엽게 느껴질 정도였지요. 그런데 이건 정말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건 바로 시아버지에 이어지는 요구 때문이었어요. 시아버지는 저에게 너희 부모님은 둘이서 앉는데 자기는 혼자 앉는 게 싫다면서 자기도 여자친구를 데려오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예상치 못한 시아버지의 발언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것처럼 깊게 한숨을 내쉬고는 마음대로 하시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남편에게 왜 마음대로 하시라고 하냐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결혼식에 가족도 아닌 사람이 앉는 건 아닌 것 같다고 말했죠. 그러자 남편은 어차피 고집불통인 사람이라 안 된다고 하면 무슨 깽판을 칠지 모른다며 그냥 하겠다는 대로 냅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우리 부모님 체면도 있는데 어떻게 그러냐고 했더니 그러니까 저더러 저희 친정 부모님께도 잘 말씀드리라고 하더라고요. 별일 아니라는 듯이 말하는 남편의 태도에 처음으로 크게 실망을 했어요. 하지만 그때만 해도 어떻게든 남편을 이해하려고 했죠. 어쨌든 남편에게는 싫으나 좋으나 하나뿐인 아버지니까 안 된다고 말하기는 어려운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해해보려고 했어요. 저희 친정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자 두 분은 한참을 말없이 먼 산을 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희 친정 아버지께서 그래 모바람도 아니고 진지하게 만나시는 분인가 보다며 그럼 결혼식 전에 같이 식사나 한번 하자고 말씀드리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저희가 상견례를 생략했었거든요. 저희 어머니는 진짜 살다 살다 별걸 다 겪는다며 어이없어 하셨지만요. 시아버지께 친정 부모님이 여자친구분을 모시고 같이 식사 한번 하자고 하신다고 말씀을 전달해드렸어요. 그러자 역시 사돈이라면서 좋아라 하시더군요. 그런 시아버지의 모습을 보니 저도 기쁘기도 했어요. 그런데 정말 여기서 또 한 번 제가 기절할 뻔한 일이 생겼습니다. 저희 시아버지가 올해로 오십구 세이시니까 저는 여자친구분도 아무리 어려도 오십 대이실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시아버지 여자친구분이 저보다 어린 서른두 살이었어요. 무려 스물일곱 살 차이였죠. 저는 시아버지의 고백에 당황스러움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저는 당연히 여자친구분이라고 하셔서 연세가 비슷한 분이실 줄 알았다고 돌려서 말씀드렸죠. 그러자 시아버지가 다 늙어 빠진 여자랑 무슨 연애를 하냐면서 오히려 제가 한심하다는 듯 혀를 차시더라고요. 제가 남편에게 이건 아닌 것 같다고 어떻게 나보다 어린 여자가 혼주석에 앉아있게 하냐고 시아버지 좀 막아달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이미 장인어른도 다 허락하셨는데 왜 유난이냐면서 오히려 저한테 그냥 이렇게 된 거 이해하고 넘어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동안에도 여자친구는 끊임없이 있었다며 그래도 이번에는 진지한가 보네라며 별거 아니라는 듯 넘어가려고 하더라고요. 결국 식사하기로 한 날이 될 때까지 친정 부모님께는 사실대로 말씀을 못 드렸어요. 식당에 여섯 명이 모두 모이고서야 저희 부모님이 눈치를 채셨죠. 저보다도 어린 여자가 맞은편에서 시아버지한테 팔짱을 끼고 자기거리는데 정말 이상해 보였어요. 호칭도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눈도 못 마주치겠고 밥은 겨우 꾸역꾸역 밀어넣다시피 먹고 서둘러 일어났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할 말을 잃으신 눈치셨고요. 당연히 그날 밤 저희 친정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저희 친정어머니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경우냐면서 누구 하나 제정신인 사람이 없다고 단단히 화가 나셨죠. 그런 시아버지를 말리지 못하는 사위도 다시 보인다면서 앞으로 험한 생활 헤쳐나가는데 그래서 남편 노릇하겠냐고요. 하지만 그때만 해도 오히려 저는 친정어머니께 남편도 피해자라고 조금만 이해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청첩장도 다 돌리고 결혼식이 코앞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결혼을 미루는 건 솔직히 생각도 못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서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기가 어려웠어요. 그동안 남편이 보여준 모습들에 비하면 최근에 시아버지 일과 관련해서 보인 태도는 이해하기 어려웠지만요. 이번만 그런 걸 거라고 애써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 친정 부모님이 옳으셨어요. 결국 시아버지의 고집대로 시아버지의 서른두 살짜리 여자친구가 떡하니 혼주석에 파란 한복을 입고 앉아있더라고요. 이쯤 되자 사람들의 관심은 저나 남편이 아니라 저 여자 누구냐였어요. 아무리 봐도 남편 어머니로는 안 보이는데 시아버지 옆에 팔짱을 끼고 꼭 붙어서 자기야, 여보야 하고 있으니 사람들이 봐도 웃겼겠죠. 그것만으로도 너무 화가 났는데 더 어이없는 일이 발생하고 말았네요. 우여곡절 끝에 결혼식이 끝나고 가족사진 찍는다고 모이라고 하자 시아버지가 여자친구를 찾더라고요. 제가 그래도 그건 조금 아닌 것 같다고 처음으로 시아버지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시아버지가 눈을 동그랗게 뜨시고는 저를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너는 나중에 네 시어머니 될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그렇게 야박하게 구는 거 아니라며 쏘아붙이시더군요. 그래도 더는 그 여자친구를 찾지는 않으셨어요. 그리고 그 여자도 눈치가 있어서 자리를 피한 건지 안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정신없는 결혼식이 끝나고 이제 저희 친정으로 가려고 하는데 남편과 남편 친구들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더라고요. 제가 무슨 일이냐고 묻자 일단 호텔에 가서 이야기하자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현재 상황 때문에 신혼여행 대신 호텔에서 하루를 지내기로 했거든요. 호텔에 도착해서 한숨 돌리면서 아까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남편이 한참 뜸을 들이더니 축의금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제가 그게 무슨 말이냐고 하자 아까 시아버지께 자기가 맡아준다고 축의금을 받아준 두 친구에게 돈을 거의 빼앗듯 가져가셨다는 거죠. 저는 너무 지나치게 생각하지 말고 내일 시아버지께 직접 물어보자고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시아버지께서 저희에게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축의금은 어디 있냐고 여쭙자 그 돈 일단 네 시어머니 될 사람이 급하게 써야 돼서 가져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게 어딨냐며 말도 안 된다고 그 여자 지금 어딨냐고 물었죠. 그러자 시아버지가 너는 네 시어머니 될 수도 있는 사람을 그따위로 부르냐면서 너는 이제 내 며느리니까 내내하고 대답만 하라고 고함을 치시는 거예요. 더 화가 나는 건 남편이 가만히 보고만 있더라고요. 제 편을 들거나 할 생각도 전혀 없이요. 사실 양가 어른들한테 도움 안 받고 결혼하기로 했지만 남편이 모아둔 돈도 없고 해서 저희 친정 쪽에서 집도 마련해 주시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건 몰라도 결혼식만큼은 남편이랑 저랑 반반씩 부담하자고 했는데 이렇게 나몰라라 하는 모습을 보니 황당하더라고요. 제가 결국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면서 남편에게 축의금 찾아오지 않으면 신혼집에 들어올 생각 꿈도 꾸지 말라고 으름장을 놓고 나왔네요. 그리고 며칠 후 남편에게 전화가 왔어요. 축의금은 찾았냐고 하니 그게 문제냐면서 시아버지가 시금을 전폐하시고 알아놓았다는 거예요. 그동안 시아버지는 그 여자한테 간이고 쓸개고 다 빼주듯 돈을 퍼주셨다고 하네요. 축의금도 그래서 준 건데 여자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거죠. 그러면서 시아버지는 집에서 내쫓아도 이제 정말 어디 갈 곳도 돈도 없다고 저더러 어쩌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더러 뭘 어떡하라는 거냐고 묻자 일단 자기 전세집에서 시아버지가 계속 살게 하고 자기만 신혼집으로 들어오겠대요. 결혼식 비용도 어차피 우리 둘을 위한 거니까 그렇게 빌려준 돈 받아내듯 추궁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뻔뻔한 남편의 태도를 보니 그동안 제가 얼마나 사람을 잘못 본 건지 알겠더라고요.
감정에 동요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무신경하고 상대를 배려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더군요. 게다가 제 입장은 하나도 없고 오로지 편한 방법만 찾으려는 사고방식에 정말 진절머리가 나더라고요. 제 이야기를 들은 친정 부모님은 아직 혼인신고를 한 것도 아니고 결혼식장에서 이미 사람들이 어느 정도 그쪽이 제정신이 아닌 건 눈치챘을 거라며 그냥 이쯤에서 정리하라고 하시네요. 처음에는 그래도 사람들 보기 얼굴 팔리고 창피해서 아무 일도 없는 척 묻고 그냥 살아볼까도 생각했어요. 어쨌든 남편을 사랑한 건 사실이니깐요. 하지만 친정 어머니가 너를 못 지켜주는 남자랑 어떻게 평생을 살겠냐며 저에게 남 신경 쓰지 말고 너를 위해주는 사람을 만나서 살라고 하시더라고요. 꽃뱀한테 당한 시아버지가 인간 대 인간으론 한심하고 불쌍하게 느껴지지만 제가 그 고통을 나누고 살 이유는 없는 거겠죠. 남편이 저에게 한 번이라도 진심으로 사과를 하고 미안하다고 했다면 제 마음이 달라졌을까요? 하지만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애당초 저렇게 나오지도 않았겠죠. 지금도 늦었다는 감이 있지만 차라리 이제라도 이렇게 손절해버린 게 다행이에요. 언제 저의 재산까지 들고 나를 수 있었던 꽃뱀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 바에야 이렇게 일찍 제 스스로 사라져버렸으니 하늘이 도왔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